1985년 어느 날 실리콘밸리의 심장부. 인텔의 CEO 앤디 그로브와 회장 고든 무어가 집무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분위기는 차갑다 못해 시베리아 벌판 같습니다. 당시 인텔은 주력 사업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일본 기업들에게 처참하게 패배하며 파산 직전까지 몰려 있었습니다. 앤디 그로브가 무어에게 묻습니다. 만약 우리가 쫓겨나고 이사회에서 새 CEO를 영입한다면 그 사람은 무엇을 할까요? 무어가 답합니다. 당연히 메모리 사업을 포기하겠지. 그러자 그로브의 눈이 번뜩입니다. 그럼 우리가 문을 열고 다시 들어와서 직접 그 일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인류 역사를 바꾼 위대한 피봇의 시작이었습니다. 메모리 회사였던 인텔이 어떻게 CPU 제국으로 거듭나 전 세계 컴퓨터의 90%를 장악하게 되었는지 그 드라마틱한 탄생과 생존의 기록을 지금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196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실리콘밸리의 아버지라 불리던 윌리엄 쇼클리의 폭정에 견디다 못한 8명의 천재 엔지니어들이 회사를 박차고 나옵니다. 사람들은 이들을 8인의 배신자라 불렀죠. 그 중에서도 핵심 인물은 산타클라라의 시장이라 불린 부드러운 리더십의 로버트 노이스, 그리고 매년 반도체 성능이 2배가 된다는 법칙을 예언한 고든 무어였습니다. 이들은 집적된 전자공학이라는 뜻의 Integrated Electronics, 줄여서 인텔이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하지만 초창기 인텔의 목표는 지금의 CPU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타겟은 자성 코어 메모리를 대체할 혁신적인 반도체 메모리였습니다. 1970년 인텔은 세계 최초의 상용 DRAM인 1103을 내놓습니다. 당시 컴퓨터 메모리는 구리선을 일일이 꼬아 만든 거대한 뭉치였는데 인텔의 칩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대체해버립니다. 시장은 열광했습니다. IBM을 비롯한 전 세계 컴퓨터 제조사들이 인텔의 문전성시를 이뤘죠. 인텔은 순식간에 실리콘밸리의 스타로 떠올랐고 반도체 하면 메모리, 메모리 하면 인텔이라는 공식이 성립됩니다. 하지만 이 성공의 달콤함 뒤로 바다 건너 동쪽에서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반도체 굴기였습니다. 1980년대 초 일본 정부와 기업은 VLSI 기술 연구조합을 결성해 무서운 기세로 메모리 시장에 진입합니다. 그들은 인텔보다 더 싸게, 그리고 무엇보다 더 완벽한 품질로 물건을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인텔 엔지니어들은 충격에 빠집니다. 미국산 칩 1000개 중 10개가 고장날 때 일본산은 단 한 개도 고장나지 않았거든요. 가격 경쟁력마저 밀리자 인텔의 점유율은 수직 낙하합니다. 1984년 인텔의 수익은 바닥을 쳤고 직원 3분의 1을 해고해야 하는 참혹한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때 인텔을 구한 건 기술이 아닌 앤디 그로브의 냉혹한 결단력이었습니다. 사실 인텔에겐 보험 같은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1971년 일본 계산기 회사의 의뢰로 만들었던 세계 최초의 마이크로 프로세서 4004였습니다. 당시엔 아무도 이 작은 칩이 컴퓨터의 두뇌가 될 거라 생각지 않았죠. 앤디 그로브는 결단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메모리 회사가 아니다. 우리는 컴퓨터의 두뇌를 만드는 회사가 된다. 인텔은 모든 자원을 x86 아키텍처 개발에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1981년 IBM이 개인용 컴퓨터 PC를 만들면서 인텔의 8088 칩을 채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설적인 윈텔 윈도우 인텔 동맹의 시작이자 CPU 제국의 서막이었습니다. 메모리를 포기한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심장을 떼어내는 것과 같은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스러운 피봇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쓰는 모든 PC와 서버의 근간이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로버트 노이스의 비전, 고든 무어의 통찰, 그리고 앤디 그로브의 실행력. 이 성부, 성자, 성령이라 불리는 세 명의 조합은 인텔을 단순한 제조사가 아닌 인류의 디지털 문명을 설계하는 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한때 일본을 이기고 왕좌를 차지했던 인텔은 이제 다시 엔비디아, TSMC, 그리고 삼성전자라는 새로운 도전 세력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과연 인텔은 제2의 앤디 그로브를 찾아내 다시 한번 위대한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반도체 전쟁의 서막은 이제 막 올랐을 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인텔의 아성의 도전장을 내민 4004의 기적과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진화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